네, 안녕하세요. 스엉SOUND입니다. 오늘은 제품의 소리를 담을 예정입니다. 사실 앞으로 제가 좋은 영상미를 위해 사용할 제품을 설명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알찬 내용을 쉽고 깔끔하게 정리하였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canon G seven X mark three입니다. G seven X mark two가 G seven X mark three로 삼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저는 저희 집 근처 이마트 안에 있는 일렉트로마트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 원 플러스 원 증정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며 이 매장에서는 카메라 케이스까지 받았습니다. 이제 저와 같은 카메라 초보자들도 이해하기 쉽게 필요한 부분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하는 자료들은 canon 홈페이지 및 여러 자료들을 종합해서 참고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언박싱 및 내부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제품 보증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워 코드입니다. 배터리고요. 배터리 충전기입니다. 이번에 프로모션으로 인해서 배터리가 하나 더 들어있고요. 핸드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망의 G seven X mark three가 들어있네요. 굉장히 가볍고 컴팩트한 디자인입니다. 네, 내부 구성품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설명서와 제품 보증서가 있습니다. canon 사이트 회원가입해 주시고 보증서 보시고 정품 등록해 주시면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일 년인데 일 년 더 연장된다고 합니다. 한 달 이내에 해야 한다고 하네요. 자, 카메라에 연결 가능한 핸드 스트랩이 있고요. 배터리 충전기, 배터리 두 개, 하나는 프로모션으로 인해서 생겼습니다. power cord, 에스디카드, 이건 추가적으로 아마 구입하셔야 될 걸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대망의 카메라 본체가 있습니다. 마크 쓰리는 실버 색상도 새롭게 출시되었으니 유니크함을 원하신다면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마크 쓰리는 하이엔드 컴팩트 카메라입니다. 컴팩트 카메라, 즉 수동 기능 없이 셔터만 똑딱하고 누르면 쉽게 찍혀지는 자동 카메라라고 해서 똑딱이 카메라라고도 합니다. 간단히 하이엔드 카메라와 디에스엘알 차이를 설명하겠습니다. 하이엔드는 기본적으로 컴팩트 카메라의 범주에 속하기 때문에 렌즈 교환식인 디에스엘알과는 달리 렌즈 교환을 할 수 없습니다. 디에스엘알과 비교했을 때 이미지 센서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해상력이 떨어집니다. 하이엔드에서 렌즈 교환이란 광각이나 망원 성능을 조금 향상시켜주는 컨버터 렌즈의 탈착을 의미합니다. 에이치디급 동영상 촬영 등 컴팩트 카메라의 기능을 모두 포함하고 있으면서도 디에스엘알에 비해서 가볍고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대 성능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마크 쓰리는 마크 투에 비해서 무게는 십사 그램 정도 가벼워졌습니다. 두께가 일 밀리미터 감소했습니다. 실제로 컴팩트한 디자인과 무게를 지닌 셈이죠. 외관 부분을 설명하겠습니다. 마크 쓰리로 변경되면서 마크 투와 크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세부적인 부분들이 달라졌습니다. 마크 투는 G seven X가 우측 상단에 위치하는 반면 마크 쓰리는 G seven X가 우측 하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플래시 위치나 기본적인 스위치 구성 또한 마크 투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카메라 상단에는 두 개의 버튼과 세 개의 다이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 촬영 버튼, 그리고 모드 선택 다이얼, 조리개값 설정 다이얼, 줌 아웃 설정 다이얼입니다. 그리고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기능이 있는데 버튼이 직관적으로 있어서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는 놔두고 스마트폰을 연결해서 사진을 전송할 수 있는 기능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카메라를 켜고 스마트폰과 연결하는 절차를 다 생략하고 그냥 바로 연결해서 조작하는 것이죠. 데이터 형식에 대해서는 사진으로 첨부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놀라운 부분이 변경되었는데요. 바로 마이크 단자입니다. 내장 마이크는 상단에 있고요. 이번에 외장 마이크 연결 단자가 추가되었습니다. 마크 투는 마이크 부분이 가장 불편했습니다. 충전이 가능한 인풋 단자만 있기 때문에 마이크를 들고 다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마크 쓰리는 마이크 단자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도 거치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서 별도로 브라켓이나 액세서리 같은 것은 필수입니다. 또한 마크 쓰리는 충전 시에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더욱 빠른 충전이 가능해졌습니다. 기존 백삼십 분에서 백십 분 충전으로 충전 시간이 감소되었고요. 촬영 또는 촬영 대기 중에도 전원이 공급되기 때문에 배터리 문제로 촬영을 중단해야 하는 경우도 줄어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에스비 전원 어댑터 피디이 원 방식을 채용했기 때문에 촬영 시에는 전원 공급만 가능하며 배터리 충전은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재생 모드에서는 충전과 전원 공급은 모두 가능합니다. 풀터치 tilt-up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마크 투와 비교했을 때 큰 변화는 없습니다. 위로 백팔십 도, 아래로 사십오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이는 인물 촬영을 비롯한 다양한 앵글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이겠죠. 풀터치 엘시디 스크린이기 때문에 메뉴 사용과 초점 등을 잡는데 상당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G7X mark2에 있었던 카메라 스텝링 모드 변경 버튼은 사라졌다고 합니다. 네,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설정 버튼이 나오네요. 네, 설정을 완료했고요. 내부 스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G7X mark3는 디직 에잇 고화질 센서를 탑재하였습니다. 동영상은 많은 프레임 수 때문에 디바이스의 연산 작업 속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G7X mark3는 영상 처리 엔진 디직 에잇이 장착되어 전반적인 성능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초점거리는 팔 점 팔 밀리미터에서 삼십육 점 팔 밀리미터의 광학 사 점 이 배 줌 렌즈를 사용하며 삼십오 밀리미터 풀 프레임 필름 환산 시 약 이십사에서 백 밀리미터의 초점거리를 제공합니다. 또한 조리개는 에프 일 점 팔에서 이 점 팔의 밝은 조리개 값으로 광각과 망원 모두 이용 가능한 카메라입니다. 조리개 값이 작을수록 더 많은 빛을 받아 렌즈가 밝습니다. 따라서 화면이 굉장히 밝고 다양한 촬영 모드에서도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예쁜 영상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화소는 이천구십만 화소입니다. 화소는 이천구십만 화소 카메라로는 한 장에 최대 이천구십만 개의 점이 찍힌 사진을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영상 촬영자로서 굉장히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풀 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의 제한이 있던 마크 투에서 풀 에이치디 백이십 프레임까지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슬로우 모션 효과 시 좀 더 극적으로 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포케이 삼십 프레임 촬영까지 지원이 확대되었습니다. 크롭 없이 포케이 삼십 프레임 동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물론 풀 에이치디만으로도 충분히 고퀄리티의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케이 촬영물을 이용해 편집할 때 영상 확대 등 결과물에 대한 만족도가 조금 더 높습니다. 하지만 발열 문제로 인하여 포케이 촬영 시간은 십 분 정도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향상된 연사 성능으로 일반 연사는 이십 에프피에스 초당 프레임 수죠. Low burst 모드에서는 최대 삼십 에프피에스까지 연속 촬영이 가능합니다. Low burst 모드는 쉽게 말하면 셔터 버튼을 눌렀을 때 중요한 순간을 놓치게 돼도 약 영 점 오 초 전의 순간까지 촬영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아이에스, 손떨림 보정 등의 기능이 상당히 향상되었습니다. 실제로 카메라를 들고 동영상 촬영을 해보아도 짐벌 없이도 영상을 찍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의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auto focusing AF 기능은 야외 촬영에서 여러가지 유튜브 컨텐츠 제작에 최적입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영상에서 초점 문제인데요. 초점을 잘 못 잡습니다. 한번 제대로 못 잡으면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문제는 캐논에서 펌웨어 업데이트로 해결 가능한 문제라고 합니다. 필터 촬영 버튼을 이용해 원하는 필터를 선택하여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흑백 모드, 아웃 포커스 모드, 수채화 모드, 어안 효과 모드, 토이 카메라 모드, 미니어처 모드, 에이치디알 모드 등 다양한 모드를 쉽게 이용 가능합니다. 카메라 입문자들에게 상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에 연결하여 촬영하면서 유튜브에 바로 스트리밍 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 하이엔드 카메라에서 처음으로 지원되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구독자가 천 명 이상이어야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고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G7X mark3 언박싱 및 제품 설명이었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촬영하여 작업물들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galaxynote ten 플러스 전면부, 후면부 촬영으로만 진행을 하다가 변경된 모습을 비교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